이거 진짜 맛있다.
치앙마이에서 머무르시는 분들, 날씨 혹은 게으름으로 인해 밖에 나가기 싫은데 밥은 먹어야겠고 고민이신가요? 내 집서 편안하게 음식을 주문해 먹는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돼지보스만 따라오세요.
자, 오늘은 제가 음식을 주문해 먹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용할 어플리케이션은 바로 요 그랩이에요. 이 카메라 초점이 좀 고장난 것 같아. 그랩 어플리케이션을 켜시고, 그러면 여기 이제 그랩 car, 그랩 delivery food, 뭐 rewards 이렇게 있는데 푸드를 이렇게 누르시면, 네, 이렇게 제가 있는 위치에서 주문을 할 수 있는 식당들이 쭉 나와요. 종류가 굉장히 다양하고요. 그런 태국 전통 음식부터 뭐 파스타나 피자 혹은 한국 음식까지 진짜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하나하나 딱 이렇게 클릭하셔가지고 어떤 음식이 제공되는지, 배달을 받아서 먹을 수 있는지 이렇게 다 나옵니다. 가격과 이런 메뉴들이 다 이렇게 써져 있고요. 제 카메라가 지금 초점이 고장이 난 것 같아요. 가까이 찍을 수가 없네요. 저는 오늘 먹고 싶은 음식이 계속 요 며칠 태국 음식 계속 먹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좀 한국 음식 먹고 싶어서 한국 음식 검색하시면 이제 서치에다가 Korean, 뭐 코리안 푸드 이렇게 검색하셔도 되고 김치 이런 특정 메뉴명을 검색하셔도 됩니다. 저는 그 예전에 떡볶이를 맛있게 먹었었던 K-팝 식당이 있어요. K-팝 떡볶이라고 치앙마이 대학 정문에 있는 식당인데 여기서 떡볶이도 팔고 비빔밥도 팔고 또 김밥도 팔고 이런 한식대로 팝니다. 이렇게 누르셔가지고 보면 이제 여기는 떡볶이가 주 메뉴예요. 근데 이제 2, 3인분, 3, 4인분 하는 떡볶이는 비싸고 저는 이제 간단하게 떡볶이 이제 단품으로 하나 주문하고요. 그리고 비빔밥이 좀 오늘 먹고 싶었어요. 그래서 비빔밥을 하나 또 주문하겠습니다. 이렇게 바구니에 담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지금 194바트가 나왔는데요. 이 194바트 한번 주문해 볼게요. 네, 지금 오리지널 떡볶이랑 비빔밥 해서 delivery fee 배달비가 19바트 나왔습니다. 700원이 조금 안 되는 돈이에요. 그리고 place order 눌러볼게요.
누르면 이제 이렇게 배달해 주실 기사분을 찾는 메시지, 이렇게 시그널이 <laughs> 이렇게 갑니다. 이거를 이제 기사분이 딱 캐치를 하시면 주문이 완료가 되는 거예요. 네, 어떤 분이 다 잡으셨네요. 네, 지금 요 이제 기사님이 저의 이제 주문을 받아 주실 거고요. 그러면 요 기사님이 지금 있는 위치가 나와요. 지금 마야몰 사거리쯤에 계신 것 같아요. 하실 거예요. 지금 오토바이가 가는 게 보이시죠? 네, 이쪽으로 이동을 이제 하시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주문을 이제 하시고 주문이 완료됐다는 또 알림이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도착을 해요. 그리고 이제 음식을 받아서 오시는 배달 기사님의 위치가 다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 배달 기사님이 어디에 계신지, 음식을 주문해서 가져오시는지 아니면 음식 주문한 상태에서 기다리고 계신지 이런 실시간 상황을 모두 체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간단한 앱이죠. 이제 기사님이 음식을 받아서 저희 숙소로 거의 다 오셨습니다. 예상 시간 1, 2분 남았고요. 저는 이제 돈을 들고 후다닥 나가서 주문한 음식을 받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나 설레는 시간이네요. 아, 이거 왜 이렇게 초점 못 잡지? 화딱지가 나네. 이렇게 떡볶이를 시켰어요. 되게 잘 오네요, 포장이. 심지어 라면이랑 계란 사이로 들었고, 이게 비빔밥, 김이랑 고추장, 그리고 우와, 우와 맛있겠다. 여기 나물이랑 계란이랑, 오, 잔뜩 들었어요. 냄새. 오, 설레 설레. 저는 그럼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너무 맛있겠죠. 떡볶이도 맛있어 보이고 비빔밥 한번 비벼보겠습니다. 밥 다 비볐어요. 너무 맛있어 보이지 않습니까? 우와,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이게 떡볶이. 그 안에 라면 사리도 들어있고, 하나 맛볼까요? 그냥 떡볶이인데 왜 해물 맛이 나지? <laughs> 맛있네요. 맛있다. 이거 나물 되게 푸짐하게 들고 고추장도 맛있고 그냥 딱 한국에서 먹던 바로 그 비빔밥 맛이에요.
자, 오늘 돼지보스는 디저트를 이렇게 배달을 시켰어요. 그랩 딜리버리로. 님만 해민에 있는 로띠, 유명한 로띠집인데 거기서 제가 커피랑 로띠랑 한 150밧 정도, 155밧? 비싸죠. 밥 한 3번 먹을, <laughs> 국수 3그릇 먹을 그 정도인데, 아무튼 한번 그랩 딜리버리로 한번 시켜봤는데 진짜 빨리 왔고 배달비가 19밧이 붙었어요. 그러니까 700원 조금 안 되게 붙은 거죠. 집에서 편히 먹고 싶을 때는 그랩 딜리버리를 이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커피 맛도 완전 좋아요. 좋다. 이렇게 집안에서 시켜 먹으니까 태국도 우리나라 못지않은 배달 강국이네요. 커피 맛도 너무 맛있고, 이거 어떤 맛일까? 크리스피 로띠. 로띠 자체를 잘 안 사 먹는데 어떤지. 매우 단맛이군요. <laughs>
아, 이거 그랩 딜리버리인데? 여기? 아하. Yeah.
175 baht and deliver.
Okay. Delivery fee is 19 baht. <gasps> What? 237?
Yes, for the 40 and deliver.
Uh-huh. <gasps> Oh, but
이 아저씨 도대체 왜 이럴까요? 이제껏 제가 만난 배달원 분들은 대부분 친절했는데요. 이날 음식을 배달해준 배달원은 따로 본인의 핸드폰에 62바트라는 도대체 어디서 나온 건지 알 수 없는 비용을 적어서 제게 요구를 했습니다. 저는 촬영하던 핸드폰을 끄고 어플리케이션에 적혀있는 배달비 19바트를 재차 보여줬고요. 그분은 마치 몰랐다는 듯이 머리를 갸웃거렸습니다. 그리고는 제가 계산을 위해 돈을 내밀었는데요. 거슬러줘야 할 20바트, 물론 큰 돈은 아닙니다만 그 돈을 거슬러주지 않고 제멋대로 thank you 하고는 그냥 가버렸습니다. 정말 황당한 배달원이었는데요. 아주 간혹 이런 어이없는 일이 발생할 수도 있으니 여러분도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정말 맛있는 로띠가 도착했습니다.
자, 이렇게 저는 배달을 시켰습니다. 요게 grilled chicken 반마리고요. 그리고 찹쌀밥이고, 요게 grilled pork and 쏨땀이었어요. 그러니까 구운 돼지고기가 들은 쏨땀, 파파야 샐러드고, 그리고 이게 저는 뭐였지? 무슨 망고다 그래. 망고 샐러드? 뭐 이런 거 시켰는데 약간 되게 되직한 그런 느낌으로 샐러드가 왔어요. 이 양념도 이 쏨땀이랑은 좀 다른 것 같고 약간 좀 뭐지? 발효된 그런 느낌의 냄새가 나거든요.
저 오늘은 이거 그랩으로 카오소이 메사이에서 카오소이랑 남니오 주문했거든요. 이렇게 해서 남니오랑 카오소이랑 그릇에 담아봤고요. 이렇게 남니오는 이렇게 벌건 국물에 약간 우리나라 육개장 같이 여긴 좀 덜 벌건 것 같네요. 그리고 이렇게 탱탱한 선지랑 고기가 돼지고기, 갈은 고기네요. 고기가 들어있고요. 제가 야채는 숙주랑 배추 조금 추가해서 넣었어요. 면은 제가 좋아하는 센야이면. 그리고 요 카오소이는 튀긴 국수를 이렇게 올려줘요. 그리고 이게 이제 커리 국물이거든요. 그리고 보통 이렇게 닭다리가 얹어져 있고요. 요건 이렇게 노란 egg noodle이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이제 같이 곁들여 먹는, 저는 요 곁들여 먹는 요게 괜찮더라고요. 맛있더라고요. 잘 먹겠습니다. 약간 매콤한 맛이 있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남니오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맛있다, 맛있다. 또 아이스크림 한번 때려줘야죠. 맛있다. 오늘도 미세먼지가 심한 관계로 배달 주문을 했습니다. 절대 제가 게을러서 배달을 시켜 먹는 게 아니에요. 지금 밖에 미세먼지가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자, 여기는 제가 지난번에 직접 가서 먹었던 한식당 오라오라에서 배달을 주문했는데요. 그때 그 한식당에서 그 김치찜을 굉장히 맛있게 먹었어요.
자, 이렇게 오픈 개봉샷을 찍어봅니다. 이 실한 등갈비가 김치찌개 안에 가득 들어있네요. 꼬마김밥은 3개 왔고요. 이게 50바트. 이렇게 밥이랑 반찬도 5가지나 돼요. 너무 맛있겠죠? 입에 침이 고이네요. 이렇게 해서 이 김치찜이 230바트고요. 이 꼬마 김밥까지 해서 모두 330바트. Delivery fee 배달비가 50바트 추가됐고요. 총 330바트입니다.
맛있다. 등갈비. 너무 맛있어 보여. 등갈비. 등갈비 완전 풍물 났다.
이거 제가 좋아하는 바나나 칩이에요. 이렇게 바나나 이렇게 슬라이스해서 튀긴 거. 네, 제가 진짜 좋아합니다. 오늘은 어제 오라오라에서 주문했던 김치찜이 좀 남아서 김치찜에 팟타이 먹고 남은 부추랑 쑥주 밑에 깔고, 그리고 이거 편의점 만두 있죠. 돼지고기 만두 이거 넣어가지고 지금 전자레인지 돌아가고 있는데 이 오믈렛, 새우 오믈렛 밥이거든요. 이거랑 같이 먹겠습니다. 태국 사람들이 요 오믈렛이랑 밥을 또 즐겨서 먹더라고요. 이 오믈렛이 그냥 말하자면 계란 부침개인데 계란말이 맛이죠. 그리고 계란 부침개 이렇게 새우가 들어가기도 하고, 아니면 그냥 딱 계란 부침만 해가지고 밥이랑 요 뭐죠? Sweet chili sauce. Sweet chili sauce 여기다 이제 뿌려가지고 먹는데, 저도 밖에서 한 2번 정도 먹었었거든요. 맛있더라고요. 여러분이 아는 바로 그 맛입니다. 요거랑 김치찌개랑 먹으면 진짜 맛있겠죠.
Connor's gone. Maybe it's chemical warfare, like an acid cloud.
Well, you're the soldier, shouldn't you know?
What do we do? My family's at the mall. I've got to get to them. There'll be food there. Supplies. I thought you said you wanted to help.
Yeah, but what about the whole cockroach of the market?
I'm not trying to force anyone to do anything.
I'm coming.
Me too.
오늘 디저트는 이거 10바트짜리 조그만 케이크와 커피 마시겠습니다. 저 오늘은 김군내라는 한식당에서 순대국밥이랑 양념치킨 작은 거 배달시켰어요. 순대국밥은 좀 끓여야 된다고 하네요. 정말 아름다운 자태입니다. 1인분인데 되게 양이 푸짐하네요. 제가 순댓국이랑 같이 이거 양념치킨 작은 걸로 하나 시켰어요. 맛있겠죠?
그리고 여기 다대기랑 뭐죠? 새우젓, 그리고 쌈장 같은데요. 무, 그리고 파는 여기다 넣고 양파, 생양파, 그리고 밥. 잘 먹겠습니다.
너무 맛있다. 진짜 최고. <laughs> 치킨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치킨 언제나 오라. 맛있어.
오늘은 생선 무슨 드라이 피시 어쩌고 밥이랑 돼지고기 만두, 그리고 어제 먹다 남은 쌈장, 네, 뭐 이런 걸 먹겠습니다. 여기다가 이 다대기를 풀어서 먹을게요. 순댓국 먹고 남은 다대기야. 너무 맛있겠지 않나요? 정말 아주 벌건 게 마음에 듭니다. 좋아.
이제 디저트 타임입니다. 이게 일본의 유명한 바나나 빵을 좀 따라한 것 같은데 맛있대요. 먹어보겠습니다. 약간 빵 두 겹이 이렇게 샌드되어 있고요. 안에 이제 바나나 크림이 들어있는 형태인데 빵 두 개를 샌드했다는 점에서 이게 약간 일본의 바나나 빵보다는 조금 형태 면에서는 좀 떨어지는, 네.